팔월 십일일 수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지역경제가 악화하면서 결식아동들이 이용할 수 있는 급식카드 가맹점의 폐업이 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는 급식카드 가입 사업장 네 곳 중 한 곳꼴로 폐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 소유의 칠 호선 차량기지 증설비를 인천시가 부담하기로 한 가운데 지난 이천십오 년 수도권매립지 사자 합의문에 서울시가 인천시의 칠 호선 시설물 사용권을 보장한다는 내용이 담겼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서울시 몽니에 인천이 끌려다닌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친모가 장시간 집을 비운 사이 세 살 여아가 숨지는 사고가 발생한 가운데 부모의 방임 행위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피해 사례가 늘어날 수 있다며 지자체의 적극적인 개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도민 재난지원금 지급을 놓고 경기도의회가 사분 오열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민주당 대표단을 중심으로 백 퍼센트 지급을 촉구하고 나서자 반이재명계로 분류되는 인사들과 야당 의원들이 반발하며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내년 지티엑스와 이, 삼 기 신도시 도로 철도 사업을 집중 추진합니다. 지티엑스에이는 이천이십삼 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를 추진하고 B노선은 올해 십이월 민간투자시설 사업 기본계획 고시, C노선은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해 협상을 추진 중입니다. 최근 사십 도에 육박하는 폭염 속에서 코로나십구 검사자와 의료진의 불편을 해소하는 고양시 세미 드라이브스루 검사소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차 안에서 검사에 응하면서 폭염도 피하고 의료진 감염도 막을 수 있어 벤치마킹 대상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